아, 백구 번은 그 a가 영부터 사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a가 이제 여기 어딘가 있으면 당연히 a가 a 더하기 사는 여기 있을 테니 a부터 a 더하기 사까지 이 정적분을 했을 때 당연히 이제, 이제 그림상으로는 에프엑스가 x축 위에 있으니까, 그지? 그러니까 넓이에 대해서 물어본 거야. 그러니까 a가 어떤 값을 가질 때 넓이가 최소값이 나오냐고 질문하는 거잖아. 그지? 어, 일단 얘는 그 실제로는 어, 적분을 실제로 하는 게 어, 일단 옳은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얘기도 할 수 있는 건데 일단 a부터 어디까지? 사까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사엑스를 적분해. 그럼 이게 a에 관한 삼 차식으로 표현될 거고 거기다가 어, 사부터 a 더하기 사까지 직선을 적분하는 거야. 이게 이제 이거를 내가 지에이라고 표현해 봅시다. A에 관한 함수일 테니까. 질문은 지에이의 최소값 물어본 거야. 대신에 a는 영부터 사까지 변하는 일종의 변수인 거지. 그런데 얘는 뭐 간단해요. 어차피 요 길이가 요 길이 있잖아. 요 길이가 어차피 a일 거고 이 기울기 일짜리이기 때문에 여기도 a일 테니 뭐 얘는 적분까지 안 가도 그냥 이분의 a제곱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요 앞에 것도 실제로 이제 적분을 해가지고 음, 계산할 수 있어. 이렇게. 그래서 사 대입한 식에서 a 대입한 식을 빼주는 거지. 거기다가 이제 이분의 a 제곱까지. 그러니까 지에이가 일종의 a에 관한 삼 차 함수가 되는 거지. 정리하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 됐죠? 어, 근데 이제 삼 차 함수니까 여기다 할게. A를 a에 관해서 미분하면 됐죠? 그러니까 당연히 영부터 사 사이에서 극소값에 해당되는 부분일 때가 최소일 수밖에 없지. 따라서 지 삼이 답인 거야. 삼 대입하면 돼. 그러면 어디다 삼 대입하면 여기다 삼 대입하는 거지, 그지? 그러면 사십에서 삼 빼니까 그래서 분자분모 더하면은 어, 사십삼이 답이거든요. 그런데 답, 답부터 좀 확인해 볼게. 에프 백구 번이 음, 사십삼 맞는데 어, 요런 방법도 있어요. 어, 아니다. 그냥 따로 찍을게. 음.